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피도너츠 할로윈.
크리스피도너츠 할로윈
할로윈 먹어봤습니다. 어, 진짜 맛있겠다 이거.
무슨 모양이지?
어, 호박 모양, 호박 모양. 어, 어, 뭐 이건 모르겠다.
마녀, 마녀.
뭐, 마니아, 마니아. 어,
그리고 이거는 프랑켄슈타인, 이거는 늑대인간?
오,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
반대편에 뭐 있을까?
어, 맛있겠다 너무.
아, 이건 그냥 어, 기본.
일반 도너츠. 첫 번째 먹어볼 거예요.
첫 번째를 먹어볼 겁니다. 어, 땜, 땜!
어, 잘라보자.
땜, 여기 찜, 땜이 있어, 땜.
잘라보자.
여기 땜이 있다고, 땜!
이거 어떻게 자르지?
재밌어?
음, 이거,
걔를 빼내고.
그건 뭔가요? 그건 초콜릿인가요?
이거 초콜릿 맛이에요.
초콜릿, 진짜 초콜릿이에요?
맞아요. <laughs> 여기 꽂혀있는 게 이거 보여?
음, 한번 먹어볼래요? 오, 진짜 초콜릿이.
응, 아빠 먹어봐, 한잔.
응.
뭐 있어?
오, 딸기잼.
오! 줘봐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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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초콜릿
음.
오,
맛. 음, 그거 맛있다. 한번 먹어볼게요.
무슨 맛이야? 맛을 얘기해 주세요.
어, 위에 부분은
음,
초콜릿 맛이고,
그냥 초콜릿 맛? 어, 색깔이 오렌지색인데?
음, 딸기 맛
아, 잼 딸기 맛 나고.
음, 음,
맛있어? 보여줘, 이렇게. 오,
음.
맛은?
잼은 딸기잼인 것 같은데 아니고
아니라고?
체리잼 같이
아,
상큼.
어.
이게 헐크지, 이게.
여기에 여기에
헐크? 이?
아빠, 이게,
<laughs>
아,
이게 헐크지, 이게.
뿅.
이게.
어, 이거 식빵 모양이다. 식빵. 이거는 동그랗지 않고.
얘도 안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얘도 안에 뭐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요렇게 쪼개보자.
한번 달려볼게, 내가.
요렇게. 둘이 반 나눠 먹게.
싹, 안 달려! 딱딱해, 너무.
쪼개지는구나.
이렇게.
우와!
아이,
아? <laughs> 아니, 안.
오, 이거는 초콜릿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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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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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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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
초콜릿 잼. 어,
오.
음,
눈이다! 눈, 눈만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맛있다.
무슨 맛이야? 위에 초코, 그 초록색이?
음,
음, 초록색은 아까랑 똑같은 맛이네.
음, 음, 맛있다.
이거는, 음,
음,
음만 말하지 말고. <laughs> 무슨 맛?
맛있어. 음, 초콜릿, 초콜릿
초코맛?
다크 초코맛 옆에 있는 거.
샌드위치 맛.
아, 좀 진한 초콜릿 맛이구나.
설탕이 좀 첨가되는
너무 맛있다.
음,
여기는 초코잼.
초코잼. 이거 잘라보자.
뭐, 이거?
응.
잘라.
이건 안에 아무것도 없을 텐데.
팅팅통, 팅팅통, 팅팅.
아, 진짜 못 잘라.
<laughs>
아니, 나봐. 이렇게 잘라야지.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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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어.
어?
맛봐봐.
음!
무슨,
생크림 크림. 초코 생크림.
아, 초코 생크림이구나.
맛있다. 케이크. 음.
케이크 같아?
음.
생크림 케이크 같이?
음.
그렇구나.
초코 생크림.
보여줘봐. 이렇게 보여줘야지. 오, 아, 많이 발려있네.
아, 이거 빼, 빼, 이건. 아니, 왜 이렇게 안 빠져, 이건?
딱딱해. 아몬드 던져져 있네.
음, 맛있다.
눈.
눈, 입.
아, 아몬드가 귀구나.
아, 어, 그거 맛봐봐. 그건 그냥 초콜릿 맛인지.
음.
무슨 맛인데? 그냥.
음.
아, 맛이 연한 초콜릿 맛.
오, 그렇구나.
오빠마, 내가 설명했어, 치. 응. 자, 팅팅팅. 아,
이제 그것도 먹어보자.
한번 먹어볼게요.
자, 잘라야지.
사칭, 칭칭칭, 슉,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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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한! 이거 내 거.
아? 어? <laughs> 어? 칭? 아.
<laughs> 아니, 왜 다 넣었어?
어? 어? 이거는 호박 맛 나.
진짜로?
겉에 호박 맛 나.
어쩐지 말라져 있어.
진짜로 단호박 맛. 단호박?
그래?
이거 겉에 맛이 호박 맛이. 음! 호박 맛 난다.
맛있지, 오빠 맛.
오!
호박 넣었나 보다. 호박.
호박맛. 달달한 호박 사탕 맛.
조금 눈 무슨 맛일까?
음, 음. 먹어봐.
음! 눈은 달달한 초콜릿 맛.
어, 초코맛.
응.
맛이 특이하다. 이번 건.
음.
그냥 기본에 이게 위에 초코가 발려져 있다. 그치?
음.
이 전에 것들은 호박 맛이 안 났는데 이번 거는 호박 맛이 나.
응? 맛있게 잘 먹었나요?
네.
음. 음.
<laughs> 한 입에 다 넣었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
안녕. 다음에 재밌는 또, 재밌는 영상을 또 보일게요. 안녕.
안녕.
안녕.